알아. 난 말로 안 해.
그건 뭘로 해?
십 초 남았습니다.
진짜 나같이 거의 프로야.
저, 잠깐 옥수수가 돌면 어째서?
옥수수가 되면 콘도이 맞지?
맞지.
그, 그, 그치.
건이 돌았잖아.
아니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맞네.
그, 그치.
당연히 본 적 있지.
음.
치료해줘. 자, 간다. 고마워.
얘들아, 동방 예의지국에서 인사는 확실히 하자 우리.
워치 온이다. 큰일 났다.
됐다.
어, 좆됐다.
스파이크 설치.
하나는 됐고. 이제 못 뛸걸?
오, 대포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너 뒤에 있다.
피해복하지 그냥.
친구야.
아니야, 상관없어.
어, 어.
한 번 더 튀기네. 어, 또 튀기네.
재장전 중.
아싸! <laughs>
나 뭐야 이렇게 되는 거였어? 몰랐어.
치유해줄게.
아, 그걸
뭐하냐 너? 아니 화살 튀기는데 너 피 많은 줄 알았어.
중요한 거였어?
아, 왜 상자?
나 오늘 보고 배운 거 있어.
뭘?
배우지 마.
내가 잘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어. 이신우라고 개 잘해 진짜. 내가 보 내가 배운 어 나 유튜브 봤는데 존나 잘해 진짜.
아, 맞아. 그 사람 잘하긴 하더라.
내가 이거 따라해볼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뭘? <laughs> 따라할 게 없는데 너가 뭘?
나이스 세이지.
얘들아,
칼을 내 거라.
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밤들아, 여기.
이거 세이지 궁도 있긴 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드샷.
깼다.
아! 필 아닌데 왜? 아니 한 대도 안 맞았어. 좌클릭 갈길 거야 암전이. 어, 어, 어. <laughs> 제트 친구.
아, 큰일 날 뻔.
응.
<laughs> 먹고 간 거야. 쳐다본다, 쳐다본다.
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
지금 이 스타일.
아, 롱싸움하기 싫어. 안 할래.
아, 세이지 기다려. 겹쳐. <laughs> 내 충실한 종이다 쟤. 씨발 뭐하노?
아, 아.
밴들 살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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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뒤에 있는데요? 뒤에 있는데요, 레이나님.
일로. 여기.
<laughs> 우리 레이나 봤다.
저쪽에서 뭔가 느껴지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.
도리도리 도리도리.
아니,
나 지금 안전하게 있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뒤질래? 나랑 에임 싸움 한번 할래? 거기 있네. 하나 거기 있고. 하나 몰라.
신우가 신우가 이걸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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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샤리.
더 잘 숨었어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총 먹어라. 여기 이쁜 거 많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야 맞췄어, 맞았어, 맞았어.
문이 열립니다.
아! 아! 마샬! 중앙에 마샬?
안녕하세요.
어, 짐! 야, 오퍼 먹어야 돼! 야, 오퍼 먹어야 돼!
넌 바위지만 산이거든.
어딨는데?
어, 그 돌아봐. 아니, 어디가? 안 돼! 어디가? 씨발, 병신아.
어딨어?
내가 네 앞에서 죽었잖아.
우리 미친 듯이 잘 풀리는데?
하나 더 사지 뭐. <laughs>
내 앞에서 죽었냐?
어.
아니, 스카이는 안 보여.
스카이는 몰라. 안 보였어. 제트만 보였어.
저게 메인이었는데?
어? 세이지?
야야야, 세이지야. 야!
세이지 약간 좀 애매한데? 형님?
어!
신우야!
<laughs> 머리 맞추려다가 이걸
와.
잘 봤습니다.
움직이네.
잘 봤습니다.
나무까지.
와.
아, 삼 초 났나? 얘들아, 시끄러워.
야, 이거는 커버, 이건 커버 불가인데?
아, 참.
잘 보았습니다.
몸통 맞출걸.
녀석들로 날 충전하면 돼.
너무 잘 받고.
그게 다야.
야, 마샬에 맞으면 얼마나 꼴 받는지 느끼게 해줘?
전 오퍼레이터에 맞았습니다. 자스. 세이지님 혹시 살려주실 수 있으신가요? 안 될 듯.
저런.
거꾸로 빙뽕.
아, 세이지야.
루핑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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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겠다! 와, 살려주세요!
세이지 여기서 쓱 살려버린다면 나를 방패를 삼고.
대, 대, 한 대.
아, 이거 가디언.
나이스. 야, 하나 들어왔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, 짤!
스파이크다.
나이스. 가서 먹어라.
잡았다, 유노.
아, 너무 섹시했어.
올리스누.
총 발견.
오퍼 먹으라고, 이 개새끼야! <laughs>
녀석들은 또 뻔한 수법을 사용.
아, 나 진짜 미친놈 아니야?
어, 리신우 좀 섹시하네.
어, 오퍼 싸움하러 가자.
영이네.
세이지, 너 왜 그러니? 너 진짜 세이지야.
야, 잠깐만! 야, 세이지 왜 저기 있냐?
나도 좀 썼어야 되는데. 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 롱이다.
잘 봐, 잘 봐, 잘 봐, 잘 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딱 삼백육십 도 딱 돌아서, 어, 어디야, 여기. 딱 돌아서. 뭐야, 어디야? 어? 뭐, 왜 안 죽었지?
어, 뭐야?
어, 잠깐만, 저, 어, 와, 어? 아, 월 샷 맞았어. 띠용?
맨 날린다.
백이십칠?
월샷이야?
어, 월 샷 맞았어.
아.
백이십칠인데 얘들아, 그 빨리 잡고 오퍼 좀 먹어주면 안 될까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빠졌잖아요, 사이퍼.
그래서 준식이가 잡아준다.
아, 그, 아으, 진짜.
어우, 병신.
적발. 알아. 난 말로 안 해.
그건 뭘로 해?
십 초 남았습니다.
진짜 나같이 이겼어.
말로 안 하는구나. 뭘로 해, 그럼?
난 말로 안 해.
<laughs>
<laughs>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야.
바로 행동으로 보여줬네, 미친 새끼.
말보다 내 행동이지. 비질 레전드였네, 방금.
매 출동! 똑똑해봐라!
상남자 이신우.
거기 레이나 있어요.
충전이 필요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쫄지 않는다.
치료가 필요해. 비에 스파이크다.
여기 빵 있네.
고마워. 시야 차단. 더 잘 숨었어야지.
아, 화난다. 나 똑같이 죽었어 아까랑.
어, 어, 물이 물이, 제 땅이 물이다.
채워보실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저거 라스트 오퍼야.
씨발려나. 나도 맞았네.
너도 말로 안 하니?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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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너 말로 안 하니?
아, 아으. 아, 한 바퀴.
똑똑해봐라! 모두 색칠하자! 하나 발견!
야, 저 위쪽에
도망칠 곳은 없다.
에 하나 오퍼인데? 말하자마자 잡았죠?
너무 잘랐어.
저리 비켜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빠 hi.
잡아!
어디로 가야 되지?
종로로 갈까요?
명동으로 갈까요?
가요.
차라리 청량리로 가.
차라리. 실화냐.
굼뜨긴
오, 종로로 갔다.
난 청량리 가야지.
어, 스카이네? 스카이 있잖아.
야, 뒤에 찍히지 않냐? 아니, 야, 야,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희 미니, 아니, 너희 미니 안
세이지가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봐?
아 이거 세이지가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?
아니, 미니 왜 사...
조용해! 아씨.
저런!
나이스.
둘 다 저기다.
정확히 어디인지 몰라서 조용히 하라는 건데. 어차피 내 오퍼도 아니었으니까 아쉬울 것도 없죠.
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!
신고하겠습니다.
시야 차단!
방금 보였잖아, 니가.
네, 저도 보긴 했는데.
아, 아니 그거 지면 어떡하니?
미안.
<laughs> 미안.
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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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, 봤지? 더블, 어, 저기.
나 소민섭 오퍼로 간다.
<laughs> 아, 나 갑자기 나한테 욕해. <laughs> 어, 너무 행복해.
널 찾아주지.
어, 욕먹는다, 욕먹어.
너한테 하는 아, 아, 너, 너 닉네임이 연통계좌구나.
너무 행복해. 어, 욕한다, 나한테. 너무 행복해. 응? 안 맞았어.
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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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도망칠 곳은 없다.
이게 왜 안 맞아?
똑똑해봐라.
도망쳐.
더 잘 숨었어야지.
싫어, 안 숨을 거야.
숙이라도
종로로 갈까요?
여기야.
로 갈까요?
어, 뒤치, 뒤치, 뒤에서 온다. 아, 아니네?
우리 팀이 이겨주지 않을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칼은 내 거라.
재장전 중.
반 바퀴.
내 시작.
빵. 빵, 빵, 어! <laughs> 오십, 오십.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나가지 마. 아우.
공격팀 승리.
나이스.
마치 농락한 것처럼 됐네. 지지였는데.
널 산산조각 내주겠어.
쏘리.